예, 안녕하세요. Denny the Davinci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영상을 만들기 전에 어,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면, 어, 저번에 그 얘기를 했었죠. 그 제가 어떤 칼럼을 쓰려고 했, 했다고. 근데 그 칼럼이 음, 너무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좀 어떤 그 젊은 사람들이 다가가기 쉽게끔 좀 구어체로 썼으면 좋겠는데, 그래서 이야기를 어제 좀 하고, 어, 그렇게 어제 영상을 찍지 못하고 오늘 이렇게 찍게 됐는데, 그래서 어 제가 그 칼럼을 낙랑에 대해서 썼어요. 그런데 아무래도 조금 쉽게 가야겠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하는 와중에 좀 다른 컨셉들을 좀 얘기를 했고, 그 와중에 제가 어 오늘 영상은 그 바탕에 통해서 조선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예, 조선 뭐 오늘은 뭐냐 뭐 고급반, 초급반 이런 걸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뭐 설명되는 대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조선이 우리 보통 다 역사 시간 배우면 조선 알죠? 조선 뭐, 이- 뭐 이성계도 나오고 뭐 태종 이방 태종 이방원도 나오고 뭐 세종대왕 이런데, 근데 이 조선이 왜 조선인지는 아시죠? 예, 옛날에 고조선이 있었고 그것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조선이 나온 거죠. 뭐 오늘은 그 뭐냐 저기 이씨 왕조가 다스렸던 그 조선을 얘기를 하지 않고 좀 고조선에 대해서 잠깐만 다뤄볼까 해요. 그, 그 조선이란 나라가 그럼 그 이전에 조선이 있었는데, 아, 그렇죠. 그 고조선이라는 나라 자체가 오래된 조선이란 뜻이죠. 그 원래는 고자를 안 붙이는 게 맞는 거예요. 근데 조선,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시대에 와서는 그것을 다르게 하기 위해서 고조선이라고 부르고, 어떤 사료에서는 전조선, 뭐 후조선 이렇게 하듯이 전조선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우리는 뭐 그냥 고조선으로 가자고. 그게 더 알, 알기 쉬우니까. 누군 단군조선이라고 하는데 뭐 그냥 그냥 고전식으로 가겠습니다. 그 조선이라고 하죠. 그냥 아니면 고조, 그냥 조선으로 갑시다. 우리는 그냥 조선으로 가고, 어 그러면 이 조선이란 나라의 국명은 도대체 어디서 나왔는가 라고 보니까 제가 요 중국 사료들이 좀 있는데, 그 제가 그 사료가 어디서 나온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그 어쨌든 사기에서 제가 찾았는데 조선열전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. 아마 조선열전은 아니고, 근데 제 기억에 장안이라고 하는 그 주석가가 있어요. 장안이라는 사람은 거의 삼국지 하던 그 시절에 있던 사람인데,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조선이라고 하는 이름은 강에서 나온 거라고 해요. 어, 그 강의 이름이 습수, 열수, 선수라고 합니다. 산수라고도 하고요. 근데 뭐 이제 왜 습수, 열수, 산수인가라는 것에 대한 설명은 없어요. 그냥 자기는 그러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에서 열수, 습수, 산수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요 중에서 이 산수 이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산수는 선이라고 읽는 경우도 있고 그 선이 결국 조선을 얘기한다. 뭐, 뭐 어떤 학자님의 의견에는 무슨 뭐냐 이제 물 안개가 이렇게 피어오르고 이렇게 어떤 신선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 선자가 붙었기 때문에 이 산하고 관련이 돼 있다. 뭐 이제 좀 납득이 잘 안 가는 말이 있어요. 소-, 그런데 사-, 솔직히 이 사람, 이 장안이한 사람이 이렇게 주석을 달긴 달았는데 어, 이것이 꼭 맞다라고는 할 수 없어요, 사실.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가장 오래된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취합할 만한 가치는 있는 거죠. 뭐 조선이 뭐 아사달이라는 의미다, 뭐, 뭐, 뭐 아침에 해 뜨는 곳이다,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기에는 그것도 온당치는 그냥 확인이 되지를 않아요, 솔직히. 그래서 일단은 이, 이 장안이라는 사람이 얘기하는 것, 이것을 바탕으로 일단 어느 정도는 뭐 납득이 백 퍼센트 되진 않더라도 좀 취합할 필요는 있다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어 근데 여기서 산수는 그렇다 치고 열수 습수 얘기는 왜 나왔을까? 열수 습수 얘기는 솔직히 조선 이름하고는 관련이 없죠. 그런데 어 당시에 그 열수 습수는 아마도 중국인들이 생각했을 때 옛날 조선 땅이 있었던 자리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럼 이 습수 열수라는 곳, 그 산수라는 곳은 도대체 어딘가라고 보니까 이게 산해경에 보니까 대체적으로 연나라 땅에 있던 것 같더라고요. 그 물론 그 열, 뭐 이제 옛날에 저기 뭐 식민사학에서 이병도 그런 분은 뭐 열수는 뭐 청천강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근거가 없- 없죠. 그분은 그냥 그 일제시대에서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본인은 그 담당 교수의 것을 인용을 해서 그냥 아무 근거 없이 그냥 청천강을 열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열수라는 거는 아무래도 역시 중국 내에 있던 지역이 있고 뭐 그거는 뭐 중국의 뭐 수경주라고 하는 북위의 책에서도 나오는 거고요. 뭐 이제 그건 연나라 땅입니다. 그럼 뭐 연나라가 한반도까지 왔었다라는 얘기가 있, 있던가요? 청천강이라는 건 말이 안 맞는 거죠. 그래서 어, 이 이 조선이라는 땅은 적어도 그 연나라의 지역까지 들어가 있는데, 그럼 우리가 연나라가 뭐 어느 정도 크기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. 뭐 여기 사진이랄까 여기 돌아다니는 구글 사진에 이제 연나라 크기가 뭐 저기 거의 만주까지 와 있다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는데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. 그거는 아무리 사료를 뒤져봐도 뭐 만, 보니까 여러 이 중국 사료들 보니까 만주의 존재마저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만주 밖의 요령성 지역도 글쎄요, 거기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이게 어, 뭐 어떤 이지린 같은 북한 학자는 어, 적어도 요령성은 알았겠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, 그런데 그 의견도 저는 뭐냐 취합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맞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이 중국인들이 생각했던 주변 나라의 세계관 이런 걸 봤을 때 생각보다 굉장히 협소합니다. 보-, 보통 자기 나라의 국경선에서 뭐 한 수백에서 한 천 킬로미터 바깥은 거의, 거의 뭐 잘 모르, 모릅니다. 아마 뭐 저 남쪽에 가면 이제 한나라 때나 가서야 이제, 이제 또 동남아 얘기가 조금 나올까 말까. 그 양나라 때는 확실히 그런 게 있죠. 그래서, 어, 근데 이 연, 그렇다면 이 열수, 습수 이런 강들이 있었던 연나라 지역 이런 것을 알아야 되는데, 근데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얘기를 해 볼 거고, 오늘, 오늘은 과연 그 당시 중국이 생각했던 조선이란 땅이 어느 정도 크기에 어느 정도 위치에 있었던가. 물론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보-, 보통 본인들의 국경선, 안, 국경선과 맞닿아 있는 조선 얘기입니다. 조선 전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조선 크기가 전체인지 얼-, 얼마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관심도 없는 거고, 본인들 어차피 그들과 외교하고 싸우고 하는 그런 거에 관심이 있었던 것 뿐이지 그 나라에 대한 정보에 그렇게 관심이 없었어요. 뭐 관심이 있고 어느 정도의 정보가 있었어도 조금 어느 정도 폐기된 자료도 있었을 거라고 저는 뭐 봅니다. 하지만 그건 알 수 없는 거니까 일단 저는 이 사마천 사기의 이 조선열전을 이렇게 보면은 이 맨 끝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조, 조선을 멸망시키고 나서 이제 그 이제 식민지화를 만들죠. 사실 음, 조선열전에 이렇게 보면 사실 식민지화라고 말하기도 조금 못한 게, 이 조선하고 이게 싸우는 와중에 항상 져요. 한나라가. 한나라가 계속 지는데 일단 둘, 둘 다 계속 소모전을 하고 조선도 계속 전쟁을 할 수만도 없는 상황이 있고, 그래서 한나라가 계속 설득하고 부탁부탁 해가지고 어떻게 아부를 하듯이 해서 그냥 조선 귀족들이 자신의 왕을 죽이고 나서 그 자신들이 그렇게 영지를 그냥 한나라에다가 그냥 굴복하고 그냥 바친 거예요. 그냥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선이 넘어간 거지 전쟁으로 해가지고 무력으로 해가지고는 망한 게 아닙니다. 그냥 이거는 어떤 그냥 그 조선 내부에 있었던 귀족들이 만든 내란에 의해서 이게, 어, 망한 거고요. 그리고, 그리고 그 지역도 거의 대부분 국경선하고 인접한 지역입니다. 조선 전체라고 보기도 어려워요. 그래서 여기서 물론 한나라는 그것을 이제 자랑스럽다고 해, 해서 조선을 멸망시켰다, 멸했다 이렇게 하는데, 그러면 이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던 조선에 대한 국경이 있던 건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보죠. 어, 일단은 조선이란 나라는 중국이 생각했을 때는, 어, 한쪽은, 어, 여기, 여기 제후들이 있는데 한사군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. 한사군에 대한 설명이 없고 한 다섯 개에 대한 제후의 이름을 언급을 하는데요. 어, 자, 여기 어디냐? 오 번, 오 번. 이게 제가 이 번호들은 뭐, 뭐냐면은 그 본 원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 원문에 쓴 그 주석들입니다. 그 이후의 주석들인데 어떤 거는 뭐 한 백 년 이후 뭐 이백 년 후의 주석들도 있어요. 왜냐면은 어떤 설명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설명을 참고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, 그리고 그 나름대로의 근거가 있기 때문에 써진 것이고, 그리고 이것이 이때까지 남아있었던 거는 그 이후의 후손들이 봐도 이 내용은 어, 취합할 만한 의미가 있는 타당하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것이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영상을 끝나기 전에 한번 살피고 가죠. 어, 오 번, 오 번이 어디 있죠? 예. 어, 여기 어느 제후는 여기 해청후라고 하는 제후를 받았네요. 해청후는 어딨냐? 해청후는 속제, 제나라에 있는 거라고 합니다. 제나라는 저기 산동반도죠. 산동반도. 어, 이건 대부분 이건 위소라는 저기 그 삼국지 시대 때 사람이 다 모아놓은 거네요. 그 육 번 이 적조후는 발해에 있다라고 하고, 발해 우리가 지금도 있는 그 보하이만, 발해만에 있는 것인데 아마 제나라보다 조금 위에 있는 걸 거예요. 그리고 어, 적조후는 발해고, 평주후는 양부라고 하는데 이 양부가 뭔가, 이거는 산동에 있는 거라고 합니다.
어, 뭐 옛날에 제갈량이 양부음을 불러, 양부음을 불렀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뭐 그건 저도 잘 모르는 내막이어가지고 뭐 그거는 스킵을 하죠. 예, 그거는 그렇게 하고, 아, 요 단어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어, 이제 장항이라는 사람이 무슨 후를 받았는데, 이 사람은 어, 하동, 하동은 진, 하동은 저기 산서성 지역입니다. 그러니까 태원이나 태원 위쪽에 있는 지역이자 뭐, 뭐 산서성 북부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마 그 지역을 얘기를 하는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 제후를 받은 사람, 뭐 온양후도 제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그 조선이라는 나라가 제법 중국인들이 생각하기에도 굉장히 넓은 곳에 그 국경을 맞대고 있던 나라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무슨 어떤 한반도나 만주에 이렇게 속해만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, 아닌 거죠. 뭐 일단 중국 사람들이 뭐 양서를 봐도 뭐 한반도 얘기를 전혀 안 하니까 알 수가 없지만은, 어쨌든 이것이 중국인들이 인식했던 조선의 국경, 조선의 국토의 개념이었습니다. 그렇다면 다음에는 이거, 이 편을 뭐 내일쯤 만들까 생각하는데, 자, 그러면 앞으로 계속 기대해 주시고 좋았으면은 구독 눌러주세요.